흰 티는 몸빨 아니야? 연예인들만 입은 게 이쁘지 나는 아무리 입어도 이쁘지가 않아.
아, 몸빨 아니야. 티셔츠는 디테일과 스타일링이 정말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오늘 내가 준비했어. 흰 티를 활용한 다양한 코디 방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화이트 티셔츠를 활용해서 다양한 스타일링, 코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화이트 티셔츠는 잠잘 때도 입고 단품으로도 입고 레이어드로 정말 많이 활용하는 아이템이잖아요. 네, 화이트 티셔츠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공통된 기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기본 아이템일수록 디테일과 스타일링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다양한 코디 방법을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기본 티셔츠를 항상 똑같이만 말고 네, 좀 더 새롭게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첫 번째 화이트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는 all white look입니다. 네, all white 컬러가 심심하거나 좀 단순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all white 컬러는 오히려 컬러감이 있는 룩보단 훨씬 더 생동감이 있고 봤을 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코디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이번 여름에 가장 추천드리는 티셔츠 코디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데님 팬츠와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네, 좀 심심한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찢어진 청바지와 핏과 실루엣에 포인트를 줘본 코디예요. 네, 저는 바지 핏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넣어 입어서 바지를 살릴 수 있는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all white 컬러가 좀 부담스럽거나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레터링이 있는 티셔츠나 컬러감이 있는 프린팅을 매치하면 어렵지 않게 스타일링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네, 이런 all white 컬러에 이런 블랙 벨트 하나만 딱 들어가더라도 네, 룩 자체를 좀 중화시켜주면서 스타일에 안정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렇게 블랙 벨트만 딱 들어가더라도 뭔가 안정감이 생기면서 좀 더 dressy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all white가 뭔가 애매하거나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블랙 컬러를 넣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더비 슈즈를 매치해 보았고요. 네, 이렇게 스타일링해도 나쁘지 않지만 뭔가 나는 컬러감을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컬러감이 있는 뭐 액세서리나 가방, 모자 이런 걸 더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무난하게 소화하고 스타일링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코디는 네, 블랙과 화이트를 조합한 스타일링입니다. 네, 모나미 룩이라고 불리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쉬우면서 카리스마가 있는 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모나미 룩처럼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는 액세서리를 추가하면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black and white로 나쁘진 않지만 액세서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네, 비니만 쓰더라도 느낌이 딱 달라지잖아요. 여기서 뭔가 부족하다, 아니 좀 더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선글라스나 아니면 안경을 더해 주신다면 뭔가 스타일리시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네, 액세서리만 더하더라도 시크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네, 다음에 여러분들이 black and white를 코디할 때 실루엣과 핏을 신경을 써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기본 코디 있잖아요. 슬림한 슬랙스랑 로퍼, 흰 티 같은 경우에는 어렵지 않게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코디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코디할 경우에는 뭔가 남들과 똑같은 아니면 유니폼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와이드한 핏감의 슬랙스와 연출을 해봤어요. 근데 이 와이드한 핏감만 매치하더라도 룩 자체가 남들과 다르면서 네, 봤을 때 정말 유니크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와이드한 팬츠는 여름에 활용하기도 좋으면서 스타일 내기에 좋은 팬츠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포멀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원하시는 분들은 슬림한 슬랙스와 로퍼의 기장감을 맞춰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고요. 어, 뭔가 스트리트, 미니멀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와이드한 핏감과 액세서리를 넣어서 스타일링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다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디는 네, 흰 티의 청바지입니다. 네, 여름에는 흰 티의 청바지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몸이 좋으신 분들은 슬림한 티셔츠에 슬림한 청바지만 입더라도 스타일이 완성이 되지만 네, 대부분 남자분들이 딱 그렇지는 못하기 때문에 스타일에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버사이즈 티셔츠와 그리고 좀 와이드한 연청 데미지 청바지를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청바지에 흰 티 심플하게 매치를 했는데도 바지 핏감이나 포인트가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심심하지 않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좀 더 시원해 보이기 위해서 슬리퍼를 매치해 보았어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여름에 청바지 어떤 컬러를 사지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어두운 컬러보단 저처럼 밝은 컬러의 연청을 매치해야 여름에 잘 어울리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청바지에 흰티 코디할 때 추천드리는 방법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은 제 코디에서 다른 컬러가 보이신가요? 일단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벨트에 컬러를 줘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청바지와 흰티를 코디할 때 컬러감이 너무 없게 되면 룩이 너무 심심하거나 밋밋한 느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컬러가 하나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룩에 활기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나는 어, 벨트 컬러 있는 게 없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벨트를 없애고 신발에 컬러감을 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룩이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흰 티에 청바지를 코디할 때는 꼭 컬러감을 넣어서 스타일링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나는 신발도 컬러 있는 게 없다, 나는 다 화이트 스니커즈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네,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크로스백을 연출하면 보시는 것처럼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이처럼 어떤 가방을 연출하느냐, 어떤 컬러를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룩 느낌이 정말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네, 여러분들께 세 번째 추천드릴 코디는 청바지에 흰 티 조합입니다. 네, 다음은 화이트 티셔츠와 베이지 chino 팬츠를 매치해서 포멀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삼십 대, 사십 대 분들까지 활용할 수 있는 코디고요. 네, 저는 이 룩하면 생각나는 셀럽이 있어요. 바로 배정남 씨입니다. 네, 배정남 씨가 좀 와이드한 느낌의 베이지 chino 팬츠와 화이트 티셔츠와 스니커즈를 즐겨 신는데요. 저는 딱 그 룩을 봤을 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이 베이지와 화이트에 주는 느낌이 여름과 잘 어울리면서 뭔가 포멀하고 댄디한 느낌을 주는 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배정남 씨와는 조금 다르게 슬림한 chino 팬츠와 스니커즈로 좀 더 깔끔하게 연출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티셔츠도 오버사이즈인데 좀 더 소매 롤업이나 너입을 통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스타일링할 때 좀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클러치를 더해서 좀 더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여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에 뭐 토트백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액세서리를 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댄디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안경을 착용했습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포멀한 느낌을 내기에 여름에 가장 적합한 코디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요. 네, 마지막 코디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디죠. 화이트와 블랙진을 매치해서 락시크 무드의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네, 앞에서는 연청사라면서 왜 블랙진을 또 입었냐고요? 네, 개인적으로 락시크를 완성하기 위해선 이 블랙진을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덥더라도 나는 스타일과 시크한 느낌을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키니한 블랙진과 첼시 부츠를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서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일단 스키니한 블랙진과 네, 일반 뭐 가죽이나 스웨이드 느낌의 부츠를 매치해서 좀 더 시크한 무드를 냈고요. 티셔츠 자체가 루즈하긴 한데 다 넣는 것이 아니라 앞쪽만 살짝 넣어서 좀 디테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정말 시크하면서 약간 남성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코디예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 좀 심심하거나 뭔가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뭐 선글라스나 아니면 액세서리를 더해준다면 시크한 무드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마지막 제가 추천드릴 코디는 락시크 스타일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화이트 티셔츠를 활용해서 다양한 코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기본 심플한 코디이지만 네, 디테일과 포인트에 따라서 정말 느낌이 많이 달라지지 않나요? 네, 내일도 여러분들이 화이트 티셔츠를 활용해서 좀 다른 방법으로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착용한 브랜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